자, 오래간만에 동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저는 충청북도 괴산군 연풍 신풍이라는 동네인데요. 여기 지금 행복식당에 왔습니다. 여기 우리 친구 신만이 친구랑 같이 점심 식사하러 왔는데요. 신만이 친구가 형제들이 7형제인데 신만이들이에요, 전부 다. 아주 내노라는 신만이들이죠. 옛날에 KBS 방송국에서 인삼이 아니고 산삼 한 뿌리 캤는데 형님이 1억 5천에 판매된 아주 엄청난 대불이라 그러나요? 대불? 대불이라 그러나요? 그게 그거 보고?
대물.
대물. 아, 대불이 아니고 대물이래요. 어쨌든 뭐 그렇게 신만이 가족들인데요. 제 친구인데 이 별명이 코털이에요. 코털. 여 봐봐요. 코털, 코털. 야, 코털. 요 코에 수염을 길러서 제가 코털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가 신만이 중에 형제들 중에서 판로책이에요. 판로책. 전국에 아주 유명한 인사들을 많이 알고 있어서 형제들이 산삼을 캐면 다 팔아줍니다. 그래서 판로책도 중요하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여기 요 친구랑 같이 여기 충청북도 괴산 연풍면 신풍이라는 동네에서 이렇게 제육볶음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여기 오는 중에 또 여기 행복 사장님 오셨네요. 아이고, 행복 사장님.
아유, 왜 그러셔?
예, 우리 행복 사장님이 여기 또 사장님이십니다. 우리 여기 오시면, 제 고향에 오시면 여기 오셔서 음식 좀 팔아 주시고 가시면 감사합니다. 야, 여기가 전철역이 또 생기죠. 전철역보다는 빠르고 KTX보다는 느린 거 SRT역이 생깁니다. 아, 역 이름은 아직 지어지는 않았어요. 조량산역으로 할지 신풍역으로 할지 아주 결정이 안 난 상황입니다. 아, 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오늘 4월 1일 첫날입니다. 그죠? 우리 저를 사랑해 주시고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한 달 행복한 하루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시간들 보내세요. 안녕.